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 이동평균선 색상 정도 미리 확인하시고 영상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편해질 수 있으실까봐 미리 올려봅니다. 딱히 다른 보조 지표는 stochastic과 MACD MACD입니다. 영상을 올리는 차트 시간은 11월 15일 토요일 오후 3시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가 기준에 따라서 view가 살짝씩 달라질 수도 있지만 본인이 저점을 예측해서 베팅하는 선물러가 아니고 약간 스윙 개념으로 분할 매수하신다면 크게 저점을 맞출 거야 라는 심리를 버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야 비중 베팅을 하지 않을 수가 있어야 또 그렇게 무리한 비중 베팅을 하지 않아야 어느 정도 손해가 생겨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일봉 기준으로는 완벽한 역추세입니다. 역추세라는 건 다시금 상승 추세로 전환시키기엔 아주 아주 많은 매수세가 붙어야 합니다. 대다수의 상승을 바라보는 유튜브 채널에서는 셧다운도 끝났으니까 TGA 잔고에서 유동성이 폭발해서 올린다는 근거들이 많더라고요. 물론 그때 가봐야 결과론으로 나오겠지만 전 별로 매크로적인 부분은 잘 모르기에 패스하겠습니다. 2일봉 기준에서는 60과 82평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오기 직전입니다. 3일봉에서는 아직 역추세까지는 아니고 정배열 상태지만 122평선을 이탈한 상태라서 위태위태합니다. 최근 영상까지 비트코인 95에서 96K를 생각했었고 사실 저번 주에 96K를 안 찍고 주말에 반등을 하길래 우와 설마 그냥 위로 쏘는 건가 생각을 했는데 결국 찍으로 내려오긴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이 이미 저점이 나왔을 수도 있고 한 번 더 아래로 뺀다면 90에서 91K까지 생각하시고 분할 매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로는 다이렉트로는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이유는 3일봉 기준으로 아직 60과 82평선이 골드 크로스 상태이고 이평선의 미래를 봐도 아직 내려오는 추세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정말 더 큰 하락을 만들기 위해선 3일봉 기준으로 화면에 파란색 선 82평선 부근까지 올려서 물량을 확인을 하고 재차 하락을 시키면 그제서야 완벽한 3일봉에서의 역추세가 시작이 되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이 잡주 일명 주식으로 따지면 급등주가 아니기에 물량을 한 번에 미친 듯이 빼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3일봉 기준 골드 크로스 상태인 60과 82평선을 재차 확인하러 한 번은 반등이 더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그게 아마도 12월 안에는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전 영상 나스닥과 비슷한 타이밍일 것 같습니다. 다만 더 디테일한 타이밍까지는 저도 모릅니다. 물론 그 후에 하락이 너무 세버리면 무조건 도망쳐야죠. 그러면 제 생각에는 현재가 저점이 이미 나왔거나 추가로 좀 더 아래로 뺀다고 하더라도 90에서 91K에서는 지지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난 후에 106에서 110K까지의 1차 반등이 나오고 거기서 어떠한 패턴이 나오는가에 따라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열립니다. 아마 단기 고점은 일봉으로 보면 일단은 40에서 60일 이평선에서 저항이 나온 후에 그 다음이 80에서 120일 이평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정배열인 상승 추세 중에서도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 이상하게 파동을 꼬고 꼬면서 내려오지만 않으면 80에서 120일 이평선 매수는 약간의 반등이 나올지라도 그 약간의 반등이라도 먹을 수 있는 아주 훌륭한 매수 개꿀 찬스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현재는 일봉 기준 완벽한 역추세이기 때문에 반대로 생각해보면 비트코인 숏 입장에서는 80에서 120일 이평선까지 밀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아래로 밀리지 않기 위해서 숏도 엄청난 반격이 일어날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난 후에 11월 말이나 12월 반등을 할 때는 무조건 추가 저점 이탈을 할 수도 있다라는 가정을 세우시고 본인 물량에 따라서는 무조건 상승만 바라보지 마시고 롱 물량을 줄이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정말 전고점을 뛰어넘는 아주 큰 상승이 나오려면 어차피 일봉에서 120일 이평선 부근에서 저항이 나온 후에 다시 재차 고점을 넘는 상승이 나와야 하기 때문입니다. 저점에 집착하지 않아도 큰 상승을 먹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저점을 완벽하게 맞춰서 비중을 크게 들어가는 게 가장 좋지만 그걸 우리가 평생 주식과 코인을 하면서 맞출 수 있는 확률은 매우 희박하기 때문입니다. 분할 매수 분할매도 쉽지만 욕심 때문에 어려운 말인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